안녕하세요, 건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큰 거를 준비했어요. 자, 그럼 배송이 한번 오나 안 오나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와! 와! 카메라 옆에 땅을 쳤는데 쓰러질 줄 몰라. 다시 한번. 와라! 오! 왔다. 오늘은 이 레고 팔을 해볼 건데요. 이거 레고가 아니라 진짜 손에다가 끼우는 거입니다. 어? 가위를 안 써도 되네요? 뒤에 구멍이 달려있어. 그래. 이렇게 찢어서 줍니다. 찢어줍니다. 어. 자, 빨리 찍어야 돼요. 몇 분 안 남았기 때문에 쓰레기는 치워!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진짜 레고 팔 같네요. 자, 한번 손에다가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팔 오른팔이 없는 것 같네요. 그냥 막 끼우면 되는 건가? 일단 왼팔부터 뽑아봐야지. 오, 끼웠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재밌다, 이거. 반대쪽 팔도 한번 끼워보도록 하죠. 으짜. 어, 한 손으로 하기가 어렵네. 에이, 으짜. 안 들어가. 잘 안 들어가. 오, 됐다. 자, 이렇게. 오, <laughs> 대박인데? 자. 오, 카메라 들기 성공. 어. 됐다. 어, 어, 카메라 이렇게. 와, 대박이다. 대박. 대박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<laughs> 오, 이거 대박이다, 레고 팔. 오.